피에스지의 이강인 데뷔골 이후 프랑스가 들썩이면서 다양한 반응이 나오는데요. 특히 프랑스의 미녀 아나운서는 이강인의 골로 승리하면서 크게 설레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Nous sommes toujours avec Papus Zoumana Camara et deux de ses adjoints, le tandem de Nico qui
프랑스의 미녀 아나운서는 이강인에 대해서 놀라운 발언을 했고 현지에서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점은 다양한 프랑스 팬들의 반응은 또 너무나 풍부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프랑스의 해설위원들은 프랑스 특유의 표현인 울랄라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구독자 구십사만 프랑스의 유명 축구 유튜버는 이강인에 대해서 극찬을 하면서도 샹송을 속삭이듯 이강인에 대해 사랑을 표현하는 등 프랑스의 축구 팬덤은 또 지금까지 보던 영국과 이탈리아와는 다른 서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 이강인을 영입했을 때에는 많은 프랑스인들의 반응은 매우 회의적이었는데요. 당시 음바페까지 피에스지를 떠날 수 있다는 루머가 돈 상태에서 이강인이 영입된 상황이었는데 많은 이들은 오시멘이나 다른 이들을 기대했는데 한국에서 온 모르는 사람이라고 놀라기도 했으며 이번 영입은 실패한 영입이다, 저 사람은 누군가 라면서 다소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프랑스와 한국과의 차이점이기도 한데 한국에서는 이강인이 당연히 성공할 것으로 보고 이강인이 피에스지에서 적응하고 잘하는 것은 머지않아 증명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것은 이강인이 마요르카에 보여준 모습이 있었고 피에스지 스카우터가 마요르카에 와서 놀랐기 때문이죠. 그들은 이강인이 뛴 경기를 여러 보고 크게 감탄했고 상상외로 너무 잘해서 스카우팅을 결심한 겁니다. 대부분 아시안의 편견이 있는 유럽에서 아시아인을 이적시키려면 적지 않은 결심이 필요합니다. 일본 같은 경우 대기업이 다수 붙어서 서포트를 해주면서 어느 정도 이적료도 보전이 되지만 한국은 그런 것도 아니라 순수 실력이 있는 선수만 B클럽 이적이 가능하기 때문이기도 하죠. 따라서 한국에서는 당연히 이강인이 성공하며 카타르 월드컵을 보면서도 확신한 것인데요. 그런데 프랑스에서는 놀랍게도 오늘 경기를 통해 이강인이 잘하는 것으로 이제서야 마음을 놓았습니다. 그들은 이강인의 첫 골을 보고 상단 구석에 찔러 놓은 건 매우 어려운 슛이라고 극찬을 했으며 이것이 피에스지의 상징인 음바페와 합을 이뤄 만들어낸 플레이라는 것에 적지 않게 놀란 모습이 나왔습니다. 피에스지에서는 모든 것이 음바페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하고 그것은 매우 중요한 척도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패널들은 모든 중심을 음바페에 맞추며 해설하고 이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기도 합니다. 프랑스의 상징이기도 하고 마치 한국에서 손흥민을 생각하듯 음바페를 생각한다고 보면 됩니다. 한국에서도 손흥민의 새로운 파트너인 메디슨에 대해 호평을 내렸듯이 이강인도 음바페와 컨비네이션을 했고 세 경기 연속으로 음바페와 공격 포인트를 일궈내는 등 활약을 하자 이제서야 이강인을 인정하게 된 겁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이조차도 프랑스나 유럽에서는 굉장히 빠르게 신뢰를 얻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해당 선수가 와서 적응을 하고 팀의 주축으로 자리 잡는 데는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을 기다립니다. 특히 라리가에서 리그앙이라든지 다른 리그로 갈 때는 더욱더 이러한 적응 시간이 상당히 긴 편입니다. 많은 프랑스 팬들은 댓글에서 이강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미 해내고 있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이강인의 리그앙 데뷔골에 대해서 놀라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본 대형 포털 등에서는 이강인이 한국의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과 탑사 월클이 된 것 같다면서 스페인 리그에서도 항상 좋은 수치를 보이더니 리그앙에서도 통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일본 네티즌은 메시를 잊게 하고 뎀벨레의 포지션을 빼앗았다고도 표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강인이 쿠보 동료였기 때문에 더욱 좋은 반응이 나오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강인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잘해줬다는 것은 엔리케 감독의 발언으로 드러난 상황인데요. 엔리케 감독 역시 불과 몇 경기 만에 이강인에 대해서 한국에서 아주 잘 데려온 영입이라고 극찬했습니다.
Loïc Tanzi pour euh, l'équipe. Euh, euh, Lee est parti en début de saison avec, le, avec sa, sa sélection jouer pour les, les Jeux asiatiques. Il est revenu et malgré ça, on a l'impression qu'il a, qu'il a très vite compris votre système de jeu, très vite compris l'animation à quatre devant, notamment avec, euh, avec Kylian. Est-ce que vous êtes satisfait de ce que vous voyez de lui?
Sí, Kang In Lee es un jugador que ya jugó en España desde los inicios, que conocemos muy bien. Es un grandísimo fichaje de Luis Campos y del club. Y yo he tenido la suerte de llegar al club y que estuviera ya eh, Kang In dentro de la, de la plantilla. Bueno.
감독에게 이렇게 단기간에 신뢰를 받는 장면은 드물기 때문에 더욱 눈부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매체 르 파리지앵은 이강인에 대해서 그는 패스 마스터임이 분명하다라고 했으며 이강인은 패스를 백 퍼센트 성공시켰다. 시즌 초반의 부진을 완벽하게 씻고 적응했다라고 했으며 한 번의 패스 실수도 없는 그는 피에스지의 패스 마스터라는 극찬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풋 메르카토는 이강인의 패스에 대해 백 퍼센트 성공할 뿐만 아니라 골고루 뿌렸다고 했으며 이강인은 경기 내내 필드를 지배했고 이는 피에스지를 놀라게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강인의 선제골로 경기가 수월해진 피에스지는 삼 대 영까지 스코어를 매우 쉽게 만들었고 결국 리그앙에서 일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에이씨 밀란과의 유에파를 준비하게 된 상황입니다. 감독은 이강인을 선발로 다시 기용하기 위해서 육십 분에 교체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이강인의 이러한 활약에 프랑스 미녀 아나운서는 매우 기분 좋은 모습으로 경기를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스페인 시절부터 이강인은 다양한 미녀 아나운서로부터 집중 조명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그들은 이강인이 초반에는 부진했지만 이제 그러한 의심을 스스로 거두고 주전이 확고해졌다고 표현했으며 새로 들어온 귀엽고 신선한 신입 이강인에 대해서 계속해서 밝은 표정으로 소개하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Monaco est tombé face à Lille, ce qui nous a permis de retrouver notre place de dauphin du championnat à un petit point de l'O G C Nice.
한편 최근 이강인 선수의 활약과 더불어 한국인들까지 세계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외 수십 개의 언론에서 한국을 향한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들은 한국의 한 기업을 대대적으로 소개하며 모든 사건의 중심에 이들이 있다고 전했는데요. 얼마 전 해외 각종 뉴스 매체를 통해서 대서특필된 특이한 태극기 사진이 분명한 증거입니다.
실제 칠십 년 전의 육이오 한국전 당시 태극기와 현재 한국 청년들의 태극기가 하나로 합쳐진 모습은 기사를 본 이들로 하여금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과거와 현재가 이어지도록 만든 이 태극기는 한국이 아직도 참전 용사들의 피와 희생을 잊지 않았다는 절절한 의미를 담고 있었죠. 게다가 이 기사를 보도한 수십 개의 언론은 일제히 이 태극기가 세계 각국 병원에 걸릴 것을 대대적으로 예고하며 더욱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는데요. 한국전 참전 용사들을 지원하겠습니다. 태극기가 걸린 병원 어디서나 참전 용사들이 편히 진료받을 수 있는 지원을 약속하는 내용에 전 세계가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사를 낸 이들의 정체의 소식을 접한 모두가 일제히 전율했는데요. 이들은 커다란 단체나 국가기관이 아닌 국내의 작은 욕실 화장품 브랜드였습니다. 게다가 이들이 이미 십육 개 참전국 전체에 한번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한국전 참전 용사들에게 한국의 뛰어난 의료기술은 물론 한국으로 향하는 경비 전체를 지원하겠다는 광고 기사를 내며 국제적인 극찬을 받았던 곳인데요. 그러나 고령의 참전 용사들이 건강 문제로 비행기에 오르지 못하는 사태가 일어나자 이들은 현지 병원 지원이라는 큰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들이 이 모든 것을 기업이 아닌 한국인의 이름으로 진행했다는 사실이었죠. 이혜연, 김광수, 하은지, 정우영, 조근수 등 수천 명에 이르는 한국인들이 후원에 손을 보태 현재도 전 세계 언론과 사람들을 울리고 있습니다. 이에 최근 더욱 많은 후원 문의가 밀려들며 이들은 후원만을 위한 상품을 출시하기도 했는데요. 지금 보이는 태극기 볼캡의 뒷면에는 참전용사들의 피와 땀, 희생을 머릿속에 각인하자는 의미의 태극기가 선명히 새겨져 있습니다. 볼캡 구매 즉시 참전용사에게 수익금 일부가 후원되고 이들이 매일 업데이트하는 후원자 명단에 구매자의 이름도 올라간다고 하니 더욱 뜻깊은데요. 특히 이들은 지난 시월부터 볼캡 구매자에 한해 손흥민, 이강인 선수를 직접 볼 수 있는 티켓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며 많은 축구팬들의 시선을 끌었는데요. 이 이벤트가 이번 달에도 계속 이어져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 볼캡을 구매하는 분들 중에서도 두 명을 추첨해 파리 생제르맹을 비롯해 토트넘 직관 티켓을 증정한다고 하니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첨자는 십이월 십삼일 개별 연락을 통해 발표된다고 하네요. 지금의 한국을 만든 참전 용사님들께 존경을 표하며 저희 채널 역시 후원에 동참했는데요. 감사를 표할 틈 없이 바쁘게 굴러가는 일상에 평소 이런 기회가 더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따뜻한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신의 자리에서 각자 묵묵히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는 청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